첫 번째로 이마의 보톡스 혹은 스킨보톡스입니다. 이마 주름 부위에 보톡스를 시술하면 주름이 더 깊어지는 걸 예방을 할 수 있고요. 근육의 과도한 움직임을 줄여서 추가적으로 깊어지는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시술은 이마 필러인데요. 우리 이마가 어릴 때는 약간 동그랗고 오동통하잖아요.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돼요? 평평해지고 안으로 심지어 푹 꺼지죠. 볼륨이 쑥 빠지게 되면 더욱더 근육에 의해서 자꾸 더 접히고 더 많이 파이게 되는 모양을 만들어냅니다. 필러로 어느 정도 개선을 해주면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통해서 모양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시술은 콜라겐 부스터예요. 약간의 볼륨감을 주고 흐물흐물해진 내 조직을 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서 탄력 있고 탱글탱글한 느낌의 이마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뭐 스컬트라나 올리디아 뭐 이런 시술들을 이마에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레이저 리프팅이에요. 뭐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초음파 리프팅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우리가 원하는 타겟층에 초음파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콜라겐을 생성시키고 피부와 조직이 짱짱해지는 그런 리프팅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주름의 깊이, 탄력층의 두께 같은 거를 잘 체크하셔가지고 시술하시면 좋고요. 고주파 리프팅도 써마지나 뭐 덴서티 같은 거 하셨다고 하는 분들 보면 피부 뭔가 약간 촉촉하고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. 이마에도 그런 피부 재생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고주파 리프팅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킥으로 생각하는 중요한 시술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미세주름 필러라는 특이한 형태의 필러 시술이 있습니다. 내 피부에 접혀있는 피부를 아주 고운 피부의 느낌과 아주 유사한 필러를 이용해 가지고 정말 미세하게 주름선을 메꿔줘서 주름선을 거의 생기기 전과 비슷한 느낌으로 없앨 수 있는 시술이에요. 시술도 삼 분에서 오 분 이내로 짧게 끝나고 회복기간도 별도로 필요 없고 정말 월등한 결과가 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시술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